시월 셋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. 거창군은 창동초등학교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등굣길 어린이 안전보행 교통안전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. 브로커 개입을 배제하고 직접 사업을 추진한 거창군의 외국인 계절 근로자 정책이 이천이십사 년 정부 혁신 왕중왕전 문제를 해결하는 분야에서 우수 사례로 선정됐고, 이어 이공이사 경상남도 혁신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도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. 거창군은 이천이십사 년 정신건강의 날을 기념해 시월 칠일부터 십팔일까지 이 주간 정신건강 홍보주간을 운영합니다. 거창군은 오는 이십오일까지 체계적인 전문인력 육성교육인 미래형 사과원 아카데미 팔 기 교육생을 모집합니다.